이 게임은 알파 단계입니다. 버그가 있을 수 있습니다.
그게 뭐지?
저기요, 내용을 보세요.
아, 잠깐만, 옷 좀 가리고 있다. 아. 오, 사람들이 많을 거야? 오, 플레이? 미야? 아!
중국인. 예. 아니.
레몬 먹기.
너 한국.
백룸이야, 무슨? 오, 배지 계속 없네. 우와, 야, 미쳤다. 뭐, 뭐야?
글리밀 사지 않아 나.
어, 뛰는 것도 있구나. 뭐가 나올 것 같은 백룸? 근데 그 백룸, 그, 그, 노란색 벽지. 씨.
튀어.
야, 누구 죽인 것 같은.
야가. 야가.
씨. 아.
나라도 산다. 우아가.
야!
안녕하세요, 스위트.
야, 이 레벨인데 왜 이렇게 징그러운 게 많아? 아, 만나기가 싫어. 어, 어, 아!
거긴 감옥이야.
맞아? 이야, 이거 뭐야? 아씨, 낙서 왜 이렇게 돌아? 아, 진짜 싫어. 이번에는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. 아, 나 이거 개
홀리몰리.
아이고, 나 살려.
싫은데?
으아가가가.
치가! 아! 씨.
그 사람이 나를 이백육십이 번 짜증나게 해.
저 구석에 습에 있는 몬스터가.
해.
아, 제거 보정? 아, 여기에 뭐가 있는데? 여긴 또 어디야? 제가, 야, 같이 가, 이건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씨. 얘들아? 얘들아? 야, 인터넷이 안 돼.
를 따라갈 거야.
게임 종료.
같이 가, 같이 가.
으아까까가 나 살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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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